어거스틴은 이런 말을 했습니다. 고린도전서 십삼 장 십삼 절에 보면 그런즉 믿음, 소망, 사랑 이 세 가지는 항상 있을 것인데 이 말씀에 한 가지를 더하라고 한다라면 서슴지 않고 감사를 더하겠다, 그렇게 이야기했습니다. 가만히 생각해보면 참 정확한 것 같습니다. 믿음과 소망과 사랑에다가 한 가지를 더한다라면 그 어떤 것보다도 감사를 더해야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전 세계적으로 소위 문화민족이라고 하는 국민들의 공통적인 공통의 인사가 있습니다. 그것은 감사합니다라고 하는 인사라고 하는 거죠. 우리 앞에 분, 옆에 분과 뒤에 분과 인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건강하신 것도 감사하고, 한 해 동안 하나님 은혜로 살아가신 것도 감사하고, 내 옆에 앉아 계신 것도 감사하고, 함께 주님을 예배하는 것도 감사하죠. 감사가 많은 나라는 자유와 평화와 번영이 있습니다. 전 세계 지도를 놓고 한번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지도 가운데 사회주의, 공산주의 사상을 갖고 있고 그 토대에 있는 나라들은 감사가 없습니다. 심지어는 러시아는요, 감사라는 단어 자체가 없다라고 그래요. 왜냐하면 나라에서 다 책임을 지고 모든 것들을 다 모아서 그래서는 공평하게 나누기 때문에 굳이 감사할 이유가 없더라는 거죠. 그러니까 나라가 당연히 해야 되는 의무이고 나는 국민으로서 당연히 나라에서 보급하는 것을 받을 권리가 있고 그러니 당연한 것인데 무슨 감사, 그런 것이 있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사회주의나 공산주의 사상을 갖고 있는 나라에서는 감사하다는 말이 없고 감사하다는 말을 사용하지 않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성숙한 신앙의 인격은 나의 부족을 압니다. 그리고는 내게 받은 은혜를 감사하며 살아가게 됩니다. 성숙한 신앙인은 은혜를 깨닫고 감사할 줄 아는 그런 성도의 삶이라고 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순간순간마다 감사한다라고 하는 것이 너무나도 중요하고 우리의 신앙을 알게 합니다. 기독교는 감사의 종교입니다. 신앙이라고 하는 것은 감사의 열매가 나타나도록 되어 있는 것입니다. 건강한 신앙, 올바른 신앙, 성숙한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아가는 사람은 항상 감사의 열매가 주렁주렁 맺어지게 되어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샤머니즘은 어떻습니까? 간절한 기원은 있지만 감사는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가서 열심히 물을 떠놓고 빕니다. 돌에도 빌고 나무에도 빌고 하늘에도 빌고 여기저기 빕니다. 그렇게 빌지만 그것이 이루어졌을 때 어땠습니까? 감사가 없는 거죠.
뿐만 아니라 축복을 바랍니다. 축복은 바라지만 어때요? 그 안에 있는 희생과 고난에 대해서는 회피하는 것, 그것이 바로 샤머니즘의 삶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감사는 우리 믿는 성도들의 성숙한 하나님의 사람의 삶의 모습인 것입니다. 이것이 오늘 본문에 보니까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다라고 말씀하고 있죠. 그러니까 소망 가운데 우리는 기뻐할 수 있습니다. 또 믿음 가운데 감사할 수가 있는 것이죠. 감사는 돌이켜보면 결국은 우리의 신앙의 척도가 되는 것이고, 감사는 우리의 영성과 인격의 척도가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요, 이 감사는 몇 가지 단계들이 있습니다. 첫 번째 단계를 보면 이 차원들이 있는데요. 첫 번째 차원, 첫 번째 단계의 감사는 뭐냐면 이유가 있는 감사라고 하는 겁니다. 조건적인 감사인 거죠. 무엇 무엇 때문에 감사한다, 그런 감사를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받았기 때문에 하는 감사죠. 농사를 짓고 추수하면서 비를 주시고 햇빛을 주셨다는 것, 그것이 감사해서 하나님 앞에 감사하는 거예요. 이런 감사를 이유가 있는 감사, 그렇게 이야기하는 거죠. 다른 말로 말씀을 드리면 때문에 감사입니다. 그러니까 사업에 성공했기 때문에 감사하고, 건강을 주셨기 때문에 감사하고, 질병을 치료하셨기 때문에 감사하고, 받은 바 은혜 때문에 하는 감사, 이 감사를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감사도 굉장히 중요하고 귀한 감사인 겁니다. 그러면 오늘 우리 시대는 어떻습니까? 시대가 가면 갈수록 당연한 감사조차 감사하지 않는 것이 문제가 되는 거죠. 감사할 수 있어야 됨에도 불구하고 당연한 것처럼 생각하고 감사하는 것이 점점 더 메마르는 안타까운 삶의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감사할 수 있어야 되는 거죠. 그런데 우리가 무엇 때문에, 조건 때문에, 이유 때문에 감사하는데 그것도 귀한 감사인데요, 이 감사에서 조심할 것이 있습니다. 오늘은 내가 그것 때문에 감사했는데 내일은 그것 때문에 시험이 들고 불만이 되고 불평이 될 수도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순간순간마다 우리가 주어진 것 때문에 감사하는 것도 조심해서 행할 필요가 있는 거죠. 주어진 것 때문에 감사하는 것은 우리의 당연한 의무이지만, 그러나 그것은 유아기적인 초보적인 신앙의 감사라고 하는 것입니다.
또 하나 두 번째 우리가 더 높은 차원의 감사는 역설적인 감사라고 하는 것이죠. 역설적인 감사는 바꿔 말씀드리면 조건이 없는 감사입니다. 그러니까 무엇 때문에 이러니까 저러니까 감사했는데 이제는 그런 것이 없어도 그래도 감사는 감사를 말하는 거죠. 받은 것에 대한 감사가 아니라 받은 것이 없음에도 불구하고 감사하는 것이고 잃어버렸음에도 불구하고 감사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아무나 할 수 없는 감사요, 특별한 감사인 것입니다. 그러니까 까닭이 없이도 하나님 앞에 감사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때로는 어려움을 만나고 환난과 시험 가운데서도 감사할 수 있는 감사가 바로 역설적인 감사라고 하는 것입니다. 권사님 한 분이 남편을 전도하려고 애를 많이 썼습니다. 쉽지 않은 거예요. 그러니까 너만 잘 가라, 나는 괜찮아. 남편이 날마다 거절을 합니다. 근데 어느 날 남편이 거실에서 신문을 읽는 동안에 주방에서 비명소리가, 큰 비명소리가 들렸습니다. 아내가 비명소리가 들리니까 화들짝 놀라서 가봤습니다. 가봤더니 주방이 연기가 가득하고 그리고 거기에 물기가 흥건한데 그 가운데 주저앉아서 아내가 다리를 붙잡고 감사하고 있는 거예요. 근데 보니까 펄펄 끓는 물이 쏟아진 거예요. 쏟아져가 그 물이 온 바닥에 흥건하고 그리고 종아리에 타는 바람에 종아리가 화상을 입은 거예요. 그런데 뜨거운 물이 확 부어지니까 놀래가지고 비명을 확 질렀는데 놀라서 가보니까 주저앉아서 종아리에 붙잡고 감사하고 있는 거예요. 여보, 당신 왜 그래? 미쳤어? 왜 그래? 그래가면서 놀라서 남편이 이야기합니다. 권사님이 이야기합니다. 여보, 내가 여자인데 이 뜨거운 물이 얼굴에 부어지면 어떻게 됐겠냐고. 종아리에 쏟아졌으니 그러니 양말을 신거나 스타킹을 신고 뭐 치마를 입어서 가릴 수 있으니 그러니 얼마나 감사하냐고. 그래가면서 감사하는 거예요. 그 모습에 남편이 깨달았습니다. 아, 이게 믿음이구나. 그래서는 그때부터 성전에 올라와서 등록을 하고 신앙생활을 하기 시작을 했다는 거죠. 참으로 놀라운 역설적인 감사이죠. 세상에서 이렇게 감사할 수 있는 것이 참 어려운 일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 까닭 없이도 감사할 수 있고 때로는 환난과 시험과 고난 가운데서도 질병 가운데서도 감사할 수 있는 믿음이 바로 역설적인 감사의 신앙이 되는 거죠. 무슨 까닭이 있어서 하나님을 잘 믿고 감사하고 까닭이 없으니까 신앙도 버리고 감사도 잊어버리는 그런 신앙인들이 너무나 많이 있습니다.
바울과 실라가 복음을 전하다가 억울한 누명을 쓰고 빌립보 감옥에 갇힙니다. 그런데 갇힐 때 어땠습니까? 매를 맞고 온몸이 피투성이가 돼서 그래서는 어둡고 캄캄한 지하 감옥에 갇히게 됩니다. 그냥 갇히기만 한 것이 아니라 양손과 양발에 착고가 매이고 그리고는 그곳에서 어둠 가운데 갇히게 됐습니다. 참으로 고통스럽고 억울하고 분하고 고통스러운 그런 시간입니다. 정말로 인생의 칠흑 같은 절망의 밤에 그들은 눈물로 감사하며 시몬의 깊은 노래를 불러 하나님을 찬양하고 기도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게 참된 믿음이요, 참된 믿음의 감사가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감사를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때로는 실패할 수 있습니다. 실패한 것 때문에 슬퍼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실패도 감사할 수 있는 믿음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무엇 때문이에요? 실패 이전에 성공한 일이 있었다라고 하는 증거가 되기 때문이죠. 병들었다는 말은 지금까지 내가 건강하게 살아왔다라고 하는 표현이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아직 내가 죽지 않았다라고 하는 증거가 되는 거지요. 그러니 또한 감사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지금까지 내가 감사해야 할 이유 무엇입니까? 세상적인 것 때문에 있지 않습니다. 무엇이 잘 되고 형통했기 때문이 아니라고 하는 겁니다. 하박국 선지자는 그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비록 무화과 나무가 무성하지 못하고 포도나무에 열매가 없고 감람나무에 소출이 없고 바다에 식물이 없고 우리의 외양간에 소가 없고 양이 없다 할지라도 나는 여호와를 인하여 즐거워하고 나의 구원을 인하여 하나님을 기뻐한다. 그렇게 그는 노래했습니다. 어떠한 경우에도 감사의 차원을 높이시기 바랍니다. 진정 아름다운 감사는 조건이 없는 감사가 되는 거죠. 우리 모두가 역설적인 감사의 신앙으로 성숙해 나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지막 또 하나 중요한 감사가 있습니다. 이것은 희생적인 감사입니다. 이 희생적인 감사는 예수님께서 친히 보여주신 그런 감사라고 하는 것입니다. 주님은 주님의 몸과 그 몸을 십자가에 못 박혀서 깨뜨리고 보혈을 흘려주시어서 십자가의 죽으심으로 우리를 죄에서 구속하셨고 하나님의 자녀로 삼으셨습니다. 그리고 그것을 감사하는 거예요. 아버지의 뜻을 다 이루었습니다. 내가 죽음으로 말미암아 피 흘려 죽음으로 죄 가운데 멸망하는 사람들을 구원하여 하나님의 사람으로 삼게 하셨으니 감사합니다. 주님은 이것을 감사하고 있다라고 하는 거죠.
마태복음 이십육 장에 가보면 주님께서는 들판에서 수많은 사람들에게 먹을 양식을 나눠주면서 말합니다. 그들을 위해서 축복하시고 그리고 감사 기도하시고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항상 감사의 기도를 하시고 그리고는 나누고 베풀고 섬기셨던 것들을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희생적인 감사라고 하는 것입니다. 주님의 감사야말로 자신을 희생시켜서 함께 그 은혜를 나누는 공동의 감사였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 감사가 가장 차원이 높은 위대한 하나님의 사람들의 감사가 되는 것이죠. 예수님의 감사는 무엇 때문에 감사가 아니었습니다. 죽음을 앞에 둔 고난에도 불구하고 드린 불구하고의 감사가 아니었습니다. 다른 사람을 위해서 내 귀중한 생명을 나누어 주면서 그것을 함께 감사하는 감사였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주면서 감사하는 것이 아가페적인 사랑의 감사인 거죠. 그렇기 때문에 사도행전 이십 장 삼십오 절에 바울은 이야기합니다. 주는 것이 받는 것보다 복이 있다라고 말씀하고, 받음으로써 받는 감사는 평범한 복입니다. 그러나 나눠주고 베풀어주고 섬김을 인한 감사하는 복은 큰 복이요, 영원히 남는 축복이요 감사가 되는 것이죠. 추수감사절을 영어로는 Thanksgiving이라고 이야기하죠. 이 말의 뜻은 그런 뜻입니다. 감사하면서 준다라고 하는 뜻입니다. 다 함께 하십니다. 감사하면서 준다. 감사하면서 나눈다는 거예요. 그것이 바로 Thanksgiving, 이 추수감사절이라고 하는 거죠. 드림으로 감사하고 감사함으로 나누고 베풀고 섬기는 이 믿음, 이것이 진정한 사랑의 감사가 되는 것이죠. 우리 모든 감사가 나에게서 너에게로 이어져야 그것이 진정한 감사요, 하나님께서 영광 받으시는 감사요, 그것이 성숙한 하나님의 사람들의 감사가 되는 것입니다. 오늘 예배드리기가 참 힘듭니다. 왜 믿으냐면 강단에 서보신 우리 장로님은 아실 거예요. 뒤에서 이 과일 향이 냄새가요, 굉장히 아주 그냥 입맛을 다시게 하고 침이 나오게 해서 그래서 참 말씀을 전하기가 어렵습니다. 그런데 그것이 왜 그런가 하면 단순히 열매 향이 아니라 일 년 동안 우리 성도들이 세상 안에서 성전 안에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주신 영과 육의 사명을 감당하고 땀을 흘리고 수고하고 눈물의 기도와 충성과 헌신이 열매를 맺어져서 하나님 앞에 드린 것이 느껴지니까 그 향기가 마음을 뜨겁게 하고 가슴을 뭉클하게 하고 감사하게 하는 거예요.
오늘 우리 성도들이 드린 이것이 우리끼리 즐기고 마는 것이 아니라 이것이 예배가 끝나고 나면 우리 주변의 어려운 분들에게 전달이 될 것입니다. 그분들이 또한 이것을 통해서 주님의 사랑을 경험하게 될 것이고, 또 주님을 믿지 않는 분들이라면 그 사랑을 통해서 주님을 만나는 축복의 물질이 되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사랑에 대해서 베풀고 나누게 된다라고 하는 거죠. 내가 갖고 있는 사랑과 물질과 재능과 소유와 내 모든 것들을 아무런 이유도 없이 조건도 없이 그저 드리면서 감사할 때 진정한 감사가 되는 거고, 이것이 흘러서 세상을 향해 나아갈 때 세상이 구원을 받게 될 것이고 위로받고 힘을 얻게 될 것이고 용기를 얻는 감사의 능력이 나타나게 되는 거죠. 은혜와 감사라는 헬라어는 같은 어원을 갖고 있습니다. 한 뿌리라는 거예요. 같은 뿌리에서 감사도 나오고 같은 뿌리에서 그것이 은혜가 나왔다라고 하는 거죠. 그러니까 감사는 하나님의 은혜를 아는 신앙의 표현이요, 신앙의 아름다운 열매가 감사라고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의 감사가 날마다 자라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거 이것 때문에, 주어진 은혜 때문에 감사가 더욱더 많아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더 나아가서 조건적인 감사를 넘어서서 때로는 받은 것이 없어도, 때로는 어려움과 환난과 시험과 역경과 질병의 고통 가운데서도 감사하는 성숙한 믿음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더 나아가서 우리가 주님을 닮아서 주님의 감사와 같이 내 귀한 것들을 하나님 앞에 드리고 나누고 섬김으로 하나님 앞에 영광이 되는 높은 차원의 감사가 날마다 풍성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